부장님 반갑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네, 반갑습니다.
네네. 자, 회사 소개 좀 부탁하겠습니다.
아, 네.
네네.
네, 안녕하십니까. 저희는 주식회사 진아고요.
네.
어, 저희 회사는 한 삼십 년이 넘은 회사지만 어, 이 요트 사업은 저희가 이천십칠 년부터 시작했고요.
어, 오래됐네요.
어, 현재는 어, 유명 브랜드 수입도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중고배도 거래도 하고 있고, 이렇게 보시면 이제 여러 가지 요트 용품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
네네네네. 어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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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렇습니까?
네.
그러면 오- 올해 보트쇼에서 주력 상품이 어떤 게 있나요?
네.
네.
저희가 올해 좀 많이 팔고 싶은 건, 올해 집중하고 싶은 거는 이 요트 용품들입니다.
음. 네. 네. 네.
요트를 사게 되면 이 용품이 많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?
네. 음, 맞습니다.
뭐 안전장비, 로프, 그 다음에 뭐 샤클들, 여러 가지 기구들.
음.
그래서 올해는 그쪽에다 한번 좀 열심히 투자해 보려고 합니다.
아, 네네. 아, 정말 멋지십니다. 추구하고자 하는 이런 계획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아, 일단 뭐 여기서 보면 이제 한국 요트의 트렌드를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 어떤 제품들이 나왔고, 어떤 회사들이 나왔고, 어떤 회사들이 또 잘하고 있고, 이런 것도 많이 보고 싶고요.
네네네. 음, 네. 음, 네.
또 새로운 고객들도 많이 만나고 싶고 그렇습니다.
아, 네네. 아, 정말 너무 리뷰도 너무 시원하게 너무 감사드립니다.
아, 네. 아닙니다.
자, 회사의 무궁한 발전의 길 기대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